네.
오늘 상장한 코인은 세 개의 코인이 상장했습니다. 뭐 상장했냐면 일 인치랑 에이브랑 이제 마스크입니다. 자, 그래서 세 개의 코인이 상장했는데 이번에 있는 에이브 코인이랑 일 인치랑 그리고 마스크 코인의 공통점이 있어요.
뭔가요?
이거 꼭 알아야 돼. 자, 이번에 업비트가 계속 상장시키고 있는 기조가 뭐냐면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기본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야 된다.
음.
그리고 일 인치, 일 인치 네트워크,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그리고 마스크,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기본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웬만하면 유명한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애들만 하고 있다.
자, 그럼 이제 업비트가 최근 뭐 올해 불장 때는 뭐 잡코인, 국내 김치코인을 많이 상장을 하면서 수혜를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국내 점유율이 갑자기 일 등으로 올라섰잖아요.
네. 음.
근데 이제 특검법 이후에 눈치를 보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 코인보다는 이제 해외 코인들을 많이 가져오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확합니다. 음.
만약에 김치코인 최초 상장의 코인을 갖고 왔다면 등폭락이 좀 높았겠죠.
네네.
하지만 기존에 있는 코인, 시총이 있는 코인을 갖고 왔기 때문에 등폭락보다는 기대 심리로 반짝 거리는 모습이 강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그래서 에이브 코인도 오늘 올랐는 폭들이 뭐 삼십칠, 뭐 구십육, 뭐 구십삼 하면서 해외 기준입니다. 국내는 조금 더 올랐어요.
네.
그래도 퍼센, 상승 퍼센트는 그나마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지금까지 나온 기조로는 코인원은 끝났다.
네네.
코인원 옛날에 있었던 게 코인원, 빗썸, 업비트죠.
네네.
이 기조는 사실상 특검법 이후로는 이제 휴지 조각됐다.
아, 그래서 해외에서 유명한 프로젝트들이 업비트에 많이 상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는 상장 펌핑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해외에서 유명하고 국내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은 코인들을 소액으로 담아서 미리 어, 소액만 대응하시는 게 낫지.
음,
공지 떴다고 부랴부랴 그냥 줄 빻다 이렇게 맞을 것처럼 매매하시는 건 좀 리스크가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최근에 이슈화되어 있는 해외 이슈화되는 알트코인들이 국내에 성장 안 되는 것들 이제 줄줄이 비엔나처럼 상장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거에 대한 가능성, 이제 유명해야 일단 업비트 상장된다.
네네. 이게 트렌드가 바뀌었습니다.
네, 유명해야 돼.
예전에는 김치 큰, 큰, 야! 이거 묵은지인데, 야, 김치찌개 맛있겠구나 하면서 상장을 시켰거든요.
그렇죠.
지금은 야! 이거 묵은지인데 이거 썩은 거 아니야? 라면서 안 시키고요. 해외에는 어, 햄버거 맛있죠 하면서 이제 햄버거 이제 패스트푸드를 갖고 오는 게 업비트의 현실이죠.
맞아요. 그래서 저번 주에 상장된 거 이제 폴리곤도 사실상 바이낸스 코인베이스고요.
네네.
그리고 누사이퍼 상승 많이 했죠. 누사이퍼도 상승은 많이 했지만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그리고 솔라나도 당연히 바이낸스 코인베이스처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는 애들만 지금 상장되고 있는 게 현 기조다.
자, 업비트에서 눈치를 그만큼 보고 있다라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해외 상장되어 있는 것들을 가지고 온다면 사실 정부에서 할 말이 없어.
음,
야, 저는요 해외에서 유명한 거 갖고 온 거지 저는 상장피를 받지 않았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명분이 있는 코인들만 최근에 상장시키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지금까지 이제 소외된 분들이 있습니다.
네네. 소외요?
예, 소외당하신 분들, 소외당했다.
나?
예, 소외당하신 분이 있습니다. 누구냐? 소외당한 애들이 있어요. 비티씨 마켓. 아, 네. 그 비티씨 마켓은 실제로 너무 소외당해서 원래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게 비티씨 마켓에서 원화 마켓으로 넘어가는 걸 기대하는데 이번 최근 이 회 동안 이제 비티씨 마켓에 있는 애가 원화로 넘어온 적은 없고요.
네네.
그냥 다른 거래소에 있는 유명한 애들만 들어왔지 비티씨 마켓에 있던 애들이 원화로 넘어오는 경우는 아직까지는 없어서 비티씨 마켓은 현재 소외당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참 이게, 이건 뭐 옛날에 이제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도 비트렉스랑 연동되어 있을 때는 사실 이제 비티씨 마켓이 핫했거든요.
네네.
핫풀이었는데, 뭐 최근에는 뭐 이제 비티씨 마켓보다는 뭐 이제 원화 마켓이 좀 핫풀인 거는 뭐 사실이니까.
음, 그런 기조까지 현재 업비트에 있는 상장 관련된 기조다, 최근 이제 흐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